오늘은 일요일이에요. 몇, 몇 주 만에 이렇게 주말에 날씨가 좋은 적이 없었거든요. 주말마다 부산에는 비가 왔었어요. 비만 온던 게 아니라 태풍에 비바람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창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와, 제가 사는 데는 해운대구예요. 오늘은 밖에 나가야 되겠어요. 서점도 가야 되고 일단 이렇게 좋은 날에는 한번 밖을 나가봐야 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나가볼까요? 어젯밤에 너무 반가운 다이렉트 메시지가 온 거예요. 뭐, 뭐냐면 봤더니 제가 엘지전자 다닐 때 이제 뵀던 분이었거든요. 그때는, 어, 저희가 엘지전자 다닐 때, 어, 그 사내 강사들끼리 좋은 강연이 있으면 많이 이제 들으러 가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좋은 강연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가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단체로 뭐 워크샵도 가고 이랬었는데, 그때 이제 뵙게 됐던 분 중에 한 분이셨는데 지식생태학자 유영만 한양대학교 교수님이시고요. 작가님이시기도 하신 분인데 정말 정말 책도 많이 쓰신 분이고, 제가 교수님 책을 거의 안 사본 게 없어요. 거의 다 샀고 최근에는 세바시에도 나오셨던 분이에요. 이 책, 책 쓰기는 애쓰기다. 책, 책에 관련된, 책 쓰기에 관련된 책을 또 이번에 또 발간을 하셨어요. 근데 이거를 요즘 비대면 줌강의, 어, 이제 코로나로 요새 많이 하잖아요. 이거를 이제 책 쓰기를 하는 이거를, 어, 선착순 백 명만 하는데 여기에 이제 저를 특별 게스트로 해주, 해, 초대, 초대하고 싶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오신 거예요. 저는 너무 감사하죠, 뭐. <laughs> 그래서 이 책도 살 겸 오늘 서점 가보려고요. 여기 해운대 교, 교보문고인데요. 다행이에요. 제가 아까 검색해봤는데 재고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진짜 왔더니 딱 재고 하나, <laughs> 딱 한 권밖에 없네요. 교수님 다행입니다. 이제 다 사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제가 잘 나오는 편은 아닌데, 어, 외출을 잘하진 않거든요. 주말 같은데 보통 집에 있는데 오늘 날씨가 엄청 바람도 많이 불고 확실히 가을이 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본가 가서 가을 옷을 좀 바꿔서 갖고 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여름, 옷장에 여름 옷밖에 없는데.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머리가 다 헝클어졌어요. 일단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고요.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예, 간단하게 저녁 먹고, 어, 왔는데, 제가 이제 나갈 때는 날씨가 너무 좋다라는 생각에 그냥 여름, 어, 원피스, 점, 원피스 같은 점프수트를 입고 갔는데요. 막상 나가서 사람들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다들 초가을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가디건을 걸쳐 입었, 걸쳤다든지 아니면 얇은 잠바를 걸쳤다든지. 제가 너무 감각 없이 살았나? <laughs> 아니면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좋아, 좋았던 것만 생각을 했나? 예, 제가 그래가지고 막 그, 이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아니라 쌀쌀한 바람이라는 기운이, 찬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어, 가을이 벌써 다가왔다라는 게 느껴졌어요. 벌써 가을이 다가왔다는 생각이 드니까 금방 겨울이 올 것만 같고 벌써 이렇게 한 해가 가는구나라는 생각이 덜컥 나면서 와, 이번 한 해는 이렇게 그냥 가버리는 거야? <laughs> 이런 생각에 막 뭐라 그러죠? 여러 공허함, 허탈감이 동시에 든다고나 할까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가 사실은 이번 연도는 일월 달부터 병원에 오래 입원을 해 있었어요. 해 있었고, 그리고 퇴원하면서 바로 태국을 갔었고요. 가서 이제 좀 쉬고 그러다가 좀 이렇게 각 태국에서, 그러니까 태국 소도시를 좀 여행을 하다가 그때만 해도 코로나가 터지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다녔는데 제가 진짜 걸핏했으면 한국에 돌아오지 못할 뻔했거든요. 네. 그 여행하는 하는 도중에 코로나가 터져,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행기표를 진짜 급 구해가지고 이제 찰나에 들어왔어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교통사고가 났어요. <laughs> 들어온 날. 그래서 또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고, 제가 그때 그 교통사고가 나서 물론 저의 과실이 컸지만은 제가 또 <laughs> 그 트라우마 때문에 지금까지 운전을 못하고 있거든요. 갈 일이 세-, 이렇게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게 되고 그렇게 좀 제 몸 단돌이하는 한 해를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올 한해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너무 부산스럽게 하지 말자. 많이 부산스럽게 살았던 날들이 많았으니까 올 한해는 좀 차분하게 내 몸을 다스리면서 좀 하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백팔 배도 뭐 하고 그런 걸 수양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하게 됐고, 그러면서 저는 이제 조금씩 제 건강을 좀 회복하고, 어, 막연한 생각에 어떤 도전 의식이 생겨가지고요. 해-, 하다 보니까 이게 또 하다 보면 늘잖아요. 뭐든지 어떤 것이든지 늘다 보니까 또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좀 시간을 더 투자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더 소통하고 더 좋은 컨텐츠가 없는지 또 이렇게 고민하게 되고 이러는데, 아직은, 어, 초입 단계니까 제가 뭐 지금까지 방송했던 뭐 분량도 있고, 그리고 생각했던 여러 가지 또 부분들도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영상이 업데이트 되고 저도 약간 이렇게 추이를 보고 있어요. 어떤 것들이 반응이 좋고, 어, 뭐 그런 게 어떤 컨텐츠, 어떤 컨셉이 좋은지 뭐 그런 여러 가지를 제가 이렇게 추이를 보면서 이제 하는 단계라서 여러분들이 많이, 음, 응원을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편집 프로그램을 두 가지를 쓰고 있거든요. 이제 키네마스터 모바일로 쓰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피씨로 쓰는 프로그램이 또 하나 더 있는데, 엠믹스라는 프로그램이고요. 뭐 다 전부 초보자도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그걸 이제 도용하고 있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있고, 제가 아프리카 영상 업로드에서 계속 싱크가 안 맞고 이런 부분을 제가 이제 알게 된 이제 이유를 알게 됐는데요. 그거 뭐 어떻게 됐냐면, 이제 피씨에서 모바일 영상으로 호환하는 과정에서 싱크가 안 맞은 거였고요. 어, 그냥 그 피씨로 그대로 편집을 했을 경우에는 또 싱크가 맞아요. 근데 이제 모바일 키네마스터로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영상을 이제 저장을 시켜 놓으면 다시 호환은 되더라고요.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싱크가 밀리는 상황이 발생이 돼. 했을 때 저와 저는 키네마스터가 일단 더 손에 그 편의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랬었는데, 뭐 최근에 십 년 지기 친구 편에서는 제가 그거는 뱀믹스로 했었는데요. 어, 시간 오래 걸렸지만 이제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고려하면서 이제 어, 업로드를 할 거 하고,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 되게 많지만, 어, 예전에는 이게 추진력이 굉장히 강했는데 지금은 예전 같지는 않아요. <laughs> 잘 안 돼요, 그게. 예. 잘 안 되고, 음, 좋게 말하면은 침착하게 됐고, 어, 뭐 그렇게 됐어요. 예. 예전엔 왜 그렇게 바쁘게 아둥바둥 걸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물론 그렇게 해서 제가 얻은 것도 많아, 많이 있었죠. 제 나이보다 더 뭐, 먼저 이렇게 발돋움 됐던 것도 있었는데 그만큼 지쳤던 부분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성급하게 갔던 것들이 저를 지치게 한 요인이 됐던 부분도 있었어요. 그랬었고요. 어, 오늘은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어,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유영만 교수님의 빨리빨리 신청하셔가지고 저도 신청했거든요. 예, 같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이거 뒷광고 아니고요. <laughs> 늘 좋은 힘찬 한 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굿밤 되세요. 안녕.